위아 반갑습니다. 블레이드위버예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 Honey Time with Pooh. 푸와 함께 꿀빨 시간? <laughs> 굉장히 귀여운데? 푸가 꿀을 엄청나게 먹는데 주위에 이렇게 벌들도 이렇게 꼬이고 편지도 있는데 편지도 이렇게 벌꿀 스티커로 이렇게 붙여놓고요. 그리고 한글이 지원이 되네요. 처음에 영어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 한글도 이렇게 지원이 되는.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내 아이디도 나온다. 신기하게. 블레이드위버 푸의 세계에서 푸의 가장 좋아하는 인간인 프렌드로서 플레이하세요. 그러니까 친한 친구로서 플레이를 하는 거래요. 꿀을 맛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초대장을 읽고 숲속의 집으로 향하세요. 푸와 얘기를 나눠보래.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스타트. 로딩. 오, 글씨 왜 이래? 아, 왜 다 깨져? 뭔가 탭키를 누르라는 얘기 같은데? 푸의 집을 찾으십시오. 시작부터 한글이 막 다 깨져서 시작하네? 푸한테 가는 길인가봐. 빛이 나 있네? 이런 빛을 따라가면 되겠죠? 달리기도 있고 오른쪽 위에 게이지가 있네? 위쪽에? 뭔가 체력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. 체력이 늦게 차는데? 저기 있다. 누가 있네. 뭐야, 저게 푸야? Oh my? 이게 푸야? <laughs> 뭐야? 뭐 오크가 있어. 푸가 있다며. 온몸에 완전 상처가 났는데? 이게 무슨 푸야? 안녕 오랜 친구. 이봐 푸, 나는 너의 편지를 받았어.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데? 뭐 이렇게 빨갛게 상처가 났네? 꿀이야. 네가 먹을 거. 꿀이라고? 빨간색인 이유가 깜짝이야. 어? 또 이게 누구한테 또 긁혀가지고 꾸매셨어. 신경 쓰지 마. 이리 와. 따라가라는 것 같은데? 뭐 하면 되는 건데? 뭐 이게 꿀이 왜 빨개? 꿀이 노래해야지. 어? 설마 이게 꿀로 가장한 피? 피단지니? 꿀빨 시간이 아니고 피빨 시간인 거야? 수혈이라도 해야 되는 거니? 이빨은 겁내 삐죽삐죽하고. 아랫니가 왜 공중에 떠있냐? 무중력 이빨이야? 푸에게 뭘 먹으라는 것 같은데요? 이거 먹어? 뭔가 아이템들이 많는데? 집에? 아, 문을 잠겨놨어 문을. 어? 잠가놨어? <laughs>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내가? 어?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아, 편지 읽으라고? 친한 친구, 나는 당신을 기다립니다. 나는 태꾸를 눌렀습니다. 있어요. 나는 당신이 시도합니다. <laughs> 뭐야 이게 뭔 말이야? 네, 빨간색이네. 기억하고 있어?
매운맛 꿀인가? 어디가? 꿀을 먹지 마십시오. 먹으란 얘기네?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 맛있다. 어우, 매콤해. 캡사이신이 많이 들었나봐. 코가 찡해. 아, 안 먹었어. 안 먹었어. 안 먹었어. 어디 가려고? 꿀 저기 있는 거 좀 더 먹으려고. 다리가 좀 이상해서. 푸 겁니다. 꿀을 위해 중요한 거야? 푸가 보이지 않는 도구 뭐 하십시오. 잠깐만. 도구? 쳐다보고 있네? 엄마! 엄마 들어왔다. Oh my. 뭐야? 오. 뭔가 들었어. Oh my. 걸리지 말고 아이템을 들으라는 얘기 같은데? 칼? 도끼? 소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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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나. 안녕? 주변에 배회하고 있어. 눈에 빨간불 켜고. 야, 너 좋겠다. 야, 눈에 라이트도 켜져서. 난 손전등 켜야 되는데. 이건 뭐지? 푸의 도구 찾기. 나의 출구에 3을 찾으십시오. 3? 푸는 랄랄라 나를 랄랄라 지습니다. 나는 얘 우리가 랄랄라. <laughs> 이거 한글 영어 버전으로 할까 그냥? 나 안 들어졌는데? 이게 일단 이 집을 나가라고. 아, 그리고 그래서 이거 네모로 뭘 하는 건데 지금? 아, 일로 나가? 아, 여긴 푸가 있어서 못 나가나 봐. 아, 뭔가 또 쪽지가 있네. 푸는 나를 보지 않는 아까 그 얘기고. 푸는 꿀을 푸에 <laughs> 너무 심각한데 이거? 오! 오! 뭐야? Oh my god. 뭔가 뭘 주우니까 들어오는데? 제가 보지 않을 때 들으라고? 아까 얘가 보고 있었구나. 아, 그래서 덮친 거야? 걸리면 안 되는 거야? 뭐야? 아, 얘 여기 있었어? 아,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요. 양동이도 쓰이네? 봐줘야 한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이 빨간 곰팅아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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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이게 아이템도 랜덤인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오, 망치.
소리 나는데? 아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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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시력도 좋아. 제 말할 때 빨리 들어야지. 총 몇 개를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로프도 있고 망치 있고 뭔가 양동이도 있고 아이템이 겁내 많은데? 쪽지도 다 들어야 되나봐요. 쪽지까지. 오케이. 이것을 어플을 뭐 했다. 나는 한우를 지진을 했다. 친애하고 친구 나가기 전 했다. 다 들은 것 같은데 이제? 나가는 건가? 나가지네? 엄마이? 안녕? 나 탈출하려고. 집에 가려고 그랬어. 오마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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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이! 어어. 어어. 가다 놔버렸네? 톱을 들었다. 톱을 들었다. 꿀에는 꿀이었습니다. 이거 그냥 영어 버전 하는 게 낫겠다. 당신이 해야 할 것은 니오. 당신은 뭘 알겠습니다. 친구는 너의 꿀을 먹습니다. 친구란 말이 많이 나오네. 친구가 그리웠나 보다. 이젠 너는 친구. 어! 뭐야? 톱 들면 안 되나 봐. 근데 이 나무는 뭐에 쓰는 거지? 아, 그러니까 망치가 사라졌는데? 망치를 뺏겨서 못 나가게 했나 보다. 그럼 제가 말을 하는 동안 이걸 빨리 해서 나가야 되나 보네. 아, 왼쪽 게이지 차지 않게. 오케이, 오케이. 썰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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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말 끝나기 전에. Oh my. Oh my. 일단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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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 안 따라오지, 안 따라오지? 아직 눈치 못 채는 듯? 오케이. 체력 좀 채우고. 달려요, 달려, 달려.
들려? 안 오지, 안 오지, 안 오지, 안 오지? 뭐지? 어? 뭐야? 길이 막혔는데? 이 길 말고 다른 길이 있나? 빨간 눈 보여, 빨간 눈 보여, 빨간 눈 보여. 온다. Oh my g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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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, oh my, oh my, oh my. 어디로 가야 돼? 길이 안 보이는데? 여기 다시 거기 아닌가? 뭐야, 돌아온 것 같은 느낌? 돌아왔는데 지금? 돌아왔어? 어? 어? 발소리 난다. Oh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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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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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아, 왼쪽 길이 있네. 아, 직진 말고 왼쪽 길이 있었어. 아, 뭐야, 물이야, 왜 또? 이게 막 맵에서 안 가죠. 아, 체력을 좀 길러놔야겠다. 체력을 좀 놔. Oh my, oh my, oh my, oh my. 새로운 길, 새로운 길, 새로운 길. 철장이 보이네. 철장? Oh my, oh my, oh my, oh my. 따라온다, 따라온다, 따라온다. 따라온다. 뭐야 이거? 열렸어. Oh my, my god. 그 물 웅덩이로 도망가는 것 같아. 여기서 아까 뭔가 왼쪽 길이 있었죠? 여기? 여기서 강이 보였단 말이야. 그래서 다시 백해서 일로 갔더니 길이 없고, 발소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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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근데 발소리. 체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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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자. 아! 왜 안 가죠, 여기? 그러면 첫 번째 꺾는 게 아니고 두 번째 꺾는 건가 봐. 여기 아니고 여기, 여기, 여기. 그래서 자, 체력을 아예 고갈시키면 안 돼요. 페이스 유지하면서. 그죠? 나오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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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이스 유지하면서 푸가 오기 전에 빨리 그죠? 쭉쭉쭉쭉쭉쭉쭉쭉 하고, 그죠? 막 눌러서 막 다 써버려요. 오케이 오케이. 아, 왔다 왔다. 오케이. 오, 축하해요. 당신은 간신히 탈출했습니다. 916초. <laughs> 간신히 탈출했어요. 간고 이는 간을 한시로다가 간이가 있다면 하지 마십시오. 이게 자기하면 의정가 하십시오. 그리고 하이 실종이 됩니다. <laughs> 기십시오. 자, 역대급으로 한글 패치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? 그냥 구글 번역기로 돌리고 글씨를 좀만 이렇게 작게 해놓으면 되는데 글씨체를 뭔가 기본 글씨체를 안 쓰고 디자인체 이런 걸 쓰니까 거기서 이제 에러가 나는 건데, simple is best라고 하잖아요. 기본이 가장 좋은 건데 멋부리고 그러느라고 이제 글씨체를 막 이렇게 좀 디자인체를 쓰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막 깨지는 것 같아요. 어쨌든 푸가 초대를 해서 갔더니 꿀빨 시간은 아니고 죽다 살아난 내용, 탈출해야 되는 허니 타임 위드 푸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었고요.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위바.